안녕하십니까. IM 성경탐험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우리가 그동안 정복시대에 배웠던 것을 한번 이렇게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정복시대의 흐름 잡기. 정복시대는 크게 네 가지 사건이 있었다고 그랬죠. 처음에 요단강을 건너가고, 그 다음에 여리고성을 정복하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네 번째가 가나안 땅을 분배하고, 이렇게 요단강을 건너고 여리고성을 정복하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가나안 땅을 분배한 이 네 가지 사건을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 성경 12시대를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그림을 일단 먼저 가보세요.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자, 처음에 세 개부터 해볼게요. 처음, 둘, 셋. 처음에 창조시대, 족장시대, 해방시대. 우리가 정복시대 전에 배웠었죠. 잘 이렇게 기억이 안 나시면 한번 앞에 <laughs> 다시 한번 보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정복시대, 사사시대, 통일왕국시대. 그 다음에 밑에 내려와서 분열왕국시대, 포로시대, 귀환시대, 복음시대, 교회시대, 전도시대. 네, 요 12시대를 여러분이 이렇게 늘 이렇게 반복하시면서 머릿속에 좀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가나안 그 전투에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 가나안 전투를 하기 위한 준비 과정, 그 다음에 가나안 그 중부집 그 가나안 전투, 그러니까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과정 있잖아요. 그래서 뭐 중부지방, 그다음에 남부, 북부, 그다음에 마지막 가나안 땅을 분배했던 그 모든 것들 중에서 우리가 세 가지를 한번 크게 중심적으로 볼 건데, 가나안 전투를 먼저 볼게요. 그러니까 가나안 전투에서 가나안 전투를 준비하는 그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준비시키셨는가? 먼저 여호수아를 준비시키시잖아요. 그리고 백성들로 하여금 여호수아를 따르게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먼저 준비하셔요. 그리고 외적으로는 그 여리고성을 정탐할 수 있도록 정탐꾼을 보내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할례를 시킴으로써 유월절을 지킴으로써 그들과 내가 다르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한 걸 다시 한번 각인시켜 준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나서 요단강을 건넙니다. 그러니까 요단강을 이제는 건너고, 그러니까 요단강을 건너고 나서 이제는 그곳에 단을 쌓고, 또 그것을 건너는 장면들을 이웃에 있는 많은 나라들이, 그러니까는 가나안 쪽에 있는 많은 나라들이 그걸 봐요. 보면서 그들이 굉장히 두려워하고 전의를 상실하고 마음이 녹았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길갈에서 할례와 유월절을 지키는데, 그러면서 만나가 그쳐요. 그쪽에 도착하면서, 그러니까 요단강 건너고 나서 이제 만나가 그치는데, 이 모든 하나님께서 가나안 이 정복을 앞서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준비시키시는 걸 봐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그때도 얘기했지만 하나님의 그 준비하심, 하나님께서 일하심, 벌써 사실은 반 이상은 벌써 이긴 거예요. 실제로 전쟁을 벌써 다 승리한 거예요. 왜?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을 다 이렇게 녹여셨거든. 그러니까 벌써 영적으로 벌써 이긴 거예요. 이게 정신적으로도 이긴 거고. 그 다음에 가나안 땅을 정복을 어떻게 하냐면 일단 중앙전투에서 우리가 알듯이 가장 큰 여리고성, 가장 중심이 됐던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아이성을 무너뜨리고 그 다음에 이 다섯 왕이 모였던 남부전투에서 그러니까는 기브온 전투죠. 기브온부터 시작해서 밑에 쭉 남부지방 내려가는데 그 모든 전투를 통해서 하나님이 남부지방을 한꺼번에 한 번의 전쟁으로 싹 승리케 하시잖아요. 그리고 북부지방에서도 마찬가지로 메론 물가에서 이 메론 강가 쪽에서 이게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모아서 이스라엘과 맞서기 위해서. 근데 하나님이 이 여호수아에게 지혜를 주셔서 그들을 기습함으로 그들을 단번에 쓸어버리죠. 그리고 그들을 미스바와 시돈까지 몰아내고 그들을 이렇게 추격해서 이제 모두 큰 승리를 거두는 그러한 일들이 이제 가나안 땅 정복에 나오죠. 그리고 나서 이제 12지파들이 하나님께서 이제는 제비뽑기를 통해서 그 땅을 분배를 해요. 그래서 요단강 동편에 이 세 두 지파 반, 요단강 서편에 나머지 지파 반, 지파들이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서 레위지파에게는 그때도 얘기했지만 땅을 배분하지 않고 12지파의 그 땅이 이렇게 흩어져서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게끔 하고 레위지파를 위해서 48개의 성읍을 만들어서 그 성읍에 거주하게끔 하고 거기서 또 제사장의 직분을 아까 얘기했지만 감당할 수 있도록 또 그 주변에 있는 그 족속들이 이 레위지파를 이렇게 같이 살 수 있도록 이렇게 돕죠, 서로. 이 모든 그러니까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한 준비, 가나안 땅 정복, 그다음 분배, 이 모든 과정 가운데 사실 하나님의 역사를 빼놓고는 얘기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모든 준비하시고 하나님이 실행하시고 하나님께서 완성하시는 그 모든 일들을 우리가 이 가나안 땅 정복의 이 정복 시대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 인생 가운데서도 여러분들이 그러한 우리가 넘어야 될 산, 우리가 정복해야 될 그곳, 하나님께서 준비시키시고 그걸 행하시고 완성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경험되길 소원합니다. 자, 오늘은 이것으로 복습을 마치도록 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이 정복시대 다음에 사사시대거든요. 사사시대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